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오늘 굉장히 구하기 힘든 그 사이즈 이팔오 사오 십구, 그것도 피렐리타이어 어, 스콜피온 베르드 런플랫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한 개 갑자기 어디가 펑크가 나거나 그러면 이거 한 개 사기에 굉장히 비싼 타이어입니다. 근데 여기 이인 상사에서 오늘 중고가 두 개, 어, 구십 퍼센트짜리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 타이어 조금만 보실 줄 아신 분이라면 충분히 아시리라 생각됩니다. 여기 이런 선 그대로 다 있고요. 여기 그대로 다 있죠. 여기 얇은 선이 조금만 쓰면 금방 지워집니다. 그래서 충분히 많이 남았다. 제가 볼 때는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타이어 음, 스콜피온 여기 정갈 그려져 있죠. 음, 스콜피온, 그 다음에 베르드, 그 다음에 런플랫이라고 적혀 있고요. 비엠더블유 순정으로 껴서 나온 사이즈네요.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삼십사 번째 주, 그 다음에 피렐리 타이어입니다. 어, 이팔오 사오십구입니다. 굉장히 희귀한 고가의 타이어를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. 스콜피온, 베르드, 그 다음에 런플랫, 그 다음에 똑같이 비엠더블유 순정입니다. 이팔오 사오십구이고요. 어, 피렐리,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삼십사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어, 정말 필요하신 분에게는 정말, 그, 정말 이 두 짝이 정말, 어, 정말 귀할 것 같고요. 요거 같은 경우 십이만 오천 원씩 해서 두 개 이십오만 원 판매하려고 합니다. 정말 필요하신 분에게는 행운일 것 같고요. 굳이 신품 안 사셔도 될 정도의 트레드 상태니까 이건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서두르시고, 그 다음에 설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 명절 잘 다녀오시기, 어, 고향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